왜 나는 늘 손해만 보는 걸까? 늘 손해만 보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민수라는 친구가 있어요. 또 당했어. 핸드폰을 내려놓죠. 이번엔 중고거래에서 사기를 당했어. 작년엔 투자 사기를 당했어. 그전에는 또 보험 설계사의 과장된 설명으로 인해서 불필요한 들지 않아도 될 보험을 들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나를 보고 너는 왜 맨날 그런 일만 당하냐라고 혀를 차죠. 우리 주변엔 분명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똑똑하고 착하긴 한데 유독 손해만 보는 사람들. 반대로 별로 노력하지 않는 것 같은데도 늘 좋은 일만 생기는 사람도 있죠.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들만의 특별한 패턴이라도 있는 걸까? 심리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인지적 편향이라고 하거나 행동 패턴으로 설명을 하죠. 그렇지만 동양 철학에서는 수천 년 동안 이걸 더 깊이 있게 분석을 해왔죠. 바로 사주 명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통해서 말입니다. 손해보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이 이 착함이에요. 착함. 이들은 다른 사람을 의심하지 않고 거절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하죠. 혹시 내가 너무 의심만 하는 거 아닐까? 이 정도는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자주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거를 친화성이 높다고 표현을 하는데, 친화성이 높은 사람은 협조적이고 신뢰하며 배려심이 깊어요. 좋은 특성인 건 분명하지만 때로는 자신에게 해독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독이 되기도 하죠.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런 성향을 오행의 균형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데, 특히 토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이런 특성을 많이 가졌어요. 토는 흔히 포용성과 안정감을 상징하지만 지나치면 우유부단해지고 남들에게 휘둘리기도 쉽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결정을 미루는 습관이 있는 사람. 흔히 나중에 생각해 볼게, 좀 더 알아보고 결정할게. 손해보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뭐예요? 결정을 미루는 거예요. 신중한 건 좋아요. 그렇지만 기회는 다시 오지 않죠. 망설이는 사이에 그 좋은 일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고 남은 것은 별로 신통치 않는 것들만 남게 되죠. 대개 이런 성향은 사주에서 근이 약하거나 인성이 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근은 결단력과 추진력을 의미하고요. 인성은 생각과 감정을 나타내는데 생각이 많으면 행동이 늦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선택을 할 때 흔히 감정이 이끄는 대로 선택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동정심이 많은 태영이는 친구들 사이에서 호구로 통해요. 친구가 돈이 급하다고 하면 자신의 적금을 깨서라도 빌려주죠. 나중에 받으면 되지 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돈을 갚는 친구는 그리 많지 않아요. 그래도 태영이는 또 다시 빌려줘요. 친구가 힘든데 어떻게 외면해?
이런 사람들을 이제 감정적 결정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 논리보다는 감정이 앞서고 상대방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상대방의 이제 감정을, 상대방의 처지를 생각하면 냉정해질 수가 없어요. 심리학에서는 이거를 감정적 지능이 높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의 감정을 빨리 이렇게 읽고 잘 읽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다르게 봐요. 식신이나 정인이 강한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보이는데, 식신은 감수성과 직관을 담당한다면 정인은 모성애와 보호 본능을 담당하죠. 좋은 자질인 건 사실이지만 균형이 깨지면 이것도 자신을 희생하는 쪽으로 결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완벽주의자는 어떨까요? 완벽하면 좋을까요? 완벽주의자들? 이 정도면 괜찮을까? 매번 자신의 선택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고 지금 결정한 이것이 최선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미루다가 결국 시간에 쫓겨서 급하게 결정하게 되는데 당연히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죠. 그래서 완벽한 주의자, 그 완벽주의자들의 공통적인 함정이 이것이에요. 완벽한 선택을 하려다가 오히려 최악의 결과를 얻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이거를 분석마비라고 해요. 너무 많이 분석하다가 아예 행동하지 못하거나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상태를 말하는데, 사주에서는 근약하거나 인성이 강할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죠. 자존심이 강하고 남과 비교하려는 성향이 강해서 늘 더 나은 것을 추구하게 되는 특성이 있어요. 시간의 흐름과 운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의 삶도 달라지는데, 어떤 시기에는 일이 잘 풀리지만 어떤 시기에는 더 힘든 시기가 있어요. 운이 잘 풀릴 때는 우리는 의식하지 않고 지나가지만 일이 풀리지 않을 때는 우리가 운의 어려움을 느끼게 되죠. 원래 들어서 유독 안 좋은 일만 생기네, 이렇게 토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럴 수가 있죠. 사람의 운은 일정한 주기로 변하게 되어 있죠. 서양 심리학에서도 생체 리듬이나 계절성 우울증과 같은 개념으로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데요. 하지만 사주명리학에서는 훨씬 더 정교한 분석이 가능하죠. 대운과 세운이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통해서 10년 단위, 1년 단위, 심지어 하루 단위를 끊어서 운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태어난 시점에 그 오행의 배치에 따라서 어떤 시기에 어떤 종류의 에너지가 강해지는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평소에 신중한 성격인 사람도 화의 기운이 강한 시절을 만나게 되면 평소보다 충동적인 결정을 내릴 수가 있게 되고요. 반대로 원래 활동적인 사람이었었는데 수의 기운이 왕한 시기를 만나게 되면 우울해하거나 소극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타고난 성향을 이해하고 제대로 활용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기가 가진 강점을 살리고 약점을 보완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약점을 보완해 나갈까? 그리고 이 손해만 보는 이 성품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성향을 정확히 알아야 바꿀 수가 있어요. 착한 성격 자체는 문제가 아니죠. 문제는 그 착함을 악용당하는 것이 문제예요. 따라서 착하되 현명해야 되겠죠. 도와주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기. 거절할 때는 명확하게 거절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우유부단한 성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중함 자체는 장점이지만 스스로 마음을 다잡아야 되겠죠. 일주일 안에 결정하기. 세 가지 조건을 비교하기. 이런 어떤 자기만의 규칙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환경과 사람을 선택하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같은 사주라고 하더라도 만나는 사람마다 환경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고 봐요. 그러면 이렇게 손해를 보는 성향이 있다면 의도적으로 신뢰할 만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결정은 혼자 하지 말고 객관적인 조언을 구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시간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에게 불리한 때가 오면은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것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 좋죠. 반대로 유리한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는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작은 실천들이 필요해요. 매일 할 수 있는 간단한 변화를 연습을 해보기로 합시다. 첫째, 결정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사소한 일부터 빠르게 결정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오늘 점심 메뉴는 뭘로 할 거야? 주말 계획은 어떻게 잡을 거야? 이걸 10분 안에 결정하는 연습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거절하기를 연습. 거절할 때 이유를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죄송하지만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는 짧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 번째는 감정과 거리두기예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생각해보는 지혜가 필요하죠. 즉석에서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네 번째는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자신의 선택과 그 결과를 기록을 해본다면 패턴을 파악하게 돼요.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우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늘 이렇게 채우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사주명리학에서는 부족한 오행을 보충하는 방법들을 제시를 하는데, 자신에게 필요한 오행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에너지를 늘릴 수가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결단력이 참 부족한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는 근의 기운을 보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비견이나 겁재한테 조언을 듣거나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 결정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토의 기운을 보충해 줘야 돼요. 토의 기운을 보충한다는 것은 이제 수행을 한다거나 사색을 한다거나 등산이나 어떤 산책과 같은 자연활동을 늘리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관점으로 인생을 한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지만 선택은 자유롭다고 생각하시고, 사주명리학은 이제 모든 게 정해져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주는 가능성과 경향성을 봐야 될 뿐 절대적으로 미래를 결정하지는 않아요. 마치 날씨 예보와 같은, 내일 비가 올 확률이 80% 이상입니다 라고 하는 예보를 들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산을 챙기거나 실외 활동보다는 실내 활동을 계획하게 되겠죠. 비가 올지 안 올지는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그 가능성에 대한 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성향이 있으니까 이런 상황을 조심하라. 이 시기에는 이런 에너지가 강하니까 이렇게 대응하라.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자기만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중요한 것을 결국은 자신을 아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왜 자꾸 손해를 보는지, 언제 좋은 선택을 했는지, 어떤 사람들과 있을 때 편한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이죠. 손해보는 성격도 관점에 따라서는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는 사람은 진정한 신뢰관계를 맺을 수가 있고요. 또 신중한 사람들은 실수를 하지 않겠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은 창의적인 일에서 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